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제 구독자님께서 그 리스트 사랑의 꿈 제 3번에 이렇게 3도 올라가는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연습해야 할지 궁금하시다고 요청해 주셔서 제가 이 리스트 사랑의 꿈 3번을 앞부분을 어떻게 연습해야 될지 한번 설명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 곡은 1849년에 독일의 시인 프라리히 라흐트의 이 시에 소프라노와 테너의 음역에 맞게 가곡으로 작곡을 했는데요. 다시 그 다음 해에 1850년에 리스트가 이 피아노 음역으로 다시 트랜스크립, 편곡을 해가지고 오늘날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작품인데요. 이 곡을 보시면 특히 3번, 그러니까 세 개 중에 3번이 가장 유명한데 제목은 사랑할 수 있는 한 사랑하라. 무덤에서 우리가 신음하고 우리가 후회할 날이 곧 다가올지니 살아있는 동안 우리가 사랑할 수 있는 만큼 사랑하라 라는 아주 아름다운 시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랑에 대한 아름다움, 사랑의 고통, 사랑의 그리움, 사랑의 안타까움, 사랑의 행복감, 이러한 모든 그 사랑에 대한 어떤 그 형용사를 다 넣을 수 있는 그런 그 시의 내용에 아름다운 멜로디를 넣어서 우리 사랑을 대표하는 작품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연주도 되고 또 감상도 되어지는 아주 훌륭한 작품인데요. 이 작품을 우리가 좀 어떻게 연습하는지 한번 잠깐 우리가 살펴볼게요. 앞부분만. 이게 이제 A 플랫 메이저이기 때문에 한번 A 플랫 메이저 스케일 한번 연습하신 다음에 한번 해보는 것도 좋고요. 아르페지오도 한 번씩 연습해 주는 거 좋고요. 이게 보시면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요. 이게 여기서 이게 이 6가 나오는데 이게 그 사랑의 인터벌이라 그래요. 6도를. 그래서 같이 우리가 계속 이게 어려운 게 조금 이게 악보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음악을 만드는 게 좀 어려워요. 이게 미 같은 음이 계속 나오는데 이런 아름다운 멜로디 라인을 레가토로 연주하는 게 조금 어려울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베이스 라인이 있고 멜로디 라인이 있고 이 하모니 라인이 또 이게 하모니의 반주가 이 중간에 나오는 게 아니라 높은 음에서 나오기 때문에 이 세 개의 밸런스를 굉장히 잘 맞추는 게 이 포인트인데요. 그래서 이거를 맨 처음엔 이게 A 플랫 메이저고 그 다음에 C7, 그 다음에 다시 F, 다시 D 플랫, E 플랫으로 갔다 다시 A 플랫 나와요. 요 하모니를 익히서 이 하모니에 나오는 어떤 특징을 생각하시면서 타이밍을 좀 조절해주면은 아주 감미롭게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해볼게요. 얘도 엄지도 이렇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로테이션 살포시 타이밍 다시 한번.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한 단락이 끝나고요. 이제 조금 더 이제 음악이 그다음에 좀 더, 좀 더, 그다음에 다시 쭈그러들고, 네. 뭔가 이런 어떤 탄식에 의해서 음악이 마무리되었다가 그 다음에 이제 3도 부분이 나오는데요. 이 중간 부분 한번 제가 다시 한번 쳐볼게요. 그 다음에 아주 작게 해서요. 좀 천천히.
그 다음 나오는데 이 부분이 이제 요청하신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3도가 여기서는 정말 fingering이 굉장히 중요해요. 얘가 여기가 4, 2, 1, 3 쓸 거예요. 1, 3. 그래서 제가 왼손은요 다 그냥 왼손으로 1, 3, 5, 2, 1, 2 하실 거고요. 천천히 가면요 다 1, 3 역시 drum roll drum roll drum 그다음에 여기도 역시 곡선 곡선 서클 그리고 여기 로테이션 여기 이 엄지 여기 힘과 요 이 포인트 관절 여기 knuckle 나올 거고요. 역시 이제 오른손에서는요, 제가 5, 2와 3, 2를 쓸 거예요. 5, 2, 3, 2. 그러니까 계속 뭐 fingering 바꿨으면은 혼동이 오는데, 그래서 이걸로 해서 이것도 역시 tapping해서 이런 세 개, 두 개 tapping하는 연습을 해서요. 소리의 밸런스를 맞추신 다음에요. 5, 2, 1, 3으로 역시 drop, roll 해서 drop, roll, drop, roll, drop, roll, drop, roll. 여기는 밑에를 먼저 띄워주고요. 여기서는 엄지 붙여서 나오고 다시 이렇게 5, 2, 1, 2, 다시 5, 2, 그러니까 같은 fingering을 써주면요 그 패턴이 생기기 때문에 훨씬 우리가 컨트롤하기가 쉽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렇게 곡선 리리리리라 곡선. 여기는 이게 반복인데 이거는 일단 리리 이렇게 그룹 두 개씩 집으세요. 그 다음에 다시 이게 반대로 세 개, 리리라 또 반대로 또 네 개, 또 반대로 네 개, 또 다섯 개, 또 하나고 또 여섯 개, 또 반대로 여섯 개. 그래서 이거의 손목의 측면의 운동을 해놓으시잖아요. 그러면 내가 그 다음에는 낮은 손목에서 리리리리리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거를 민첩하고 아주 바람이 이렇게 불듯이 살랑살랑 이는 이런 공기의 느낌으로 아주 가볍게 이렇게 아주 가볍게 이렇게 해서 우리가 한 섹션을 마무리할 수가 있어요. 다시 한번 하면요. 슬로우 모션 할게요. 잘 잡고 전체적으로 아주 가볍게 들릴 수 있도록 한 팔로 이렇게 쭉 끌어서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앞에 이 하모니 바뀌는 C 마이너, F, 뭐 D 플랫 이런 것들도 한번 다 블럭으로 연습하셔서요. 역시 가는 방향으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제 연습을 한번 해봤는데요. 우리가 그 3도 부분을 아주 가볍고 공기처럼, 그러니까 공기의 요정처럼 가볍게 갈 수 있는 그런 원리가 또 여기의 움직임, 그러니까 손끝의 그 가벼움, 그리고 우리가 빨리 가지만 손으로 막 가는, 손가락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일단 전체적으로 큰 이 어깨를 사용해서 이걸로 간다고 생각하면 갈 수가 없어요. 근데 이 어깨를 사용해서 한번 한 팔로 그냥 쭉 그냥 푸는다고 생각하세요. 그리고 여기서 손끝에서 민첩한 감각으로 그다음에 이런 식으로. 네, 특히 이제 하나 팁만 더 드리면요. 이게 6개잖아요. 네, 이렇게 6개인데요. 두 번째 음에다가 살짝 그 웨이트 실어보세요. 이렇게 그다음에 여기도 이러면요. 뭔가 딛고 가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해서 한 번에 잘 올 수가 있고요. 그리고 특히 학생들이 잘 못하는 이유가 이게 보면은 이렇게 가벼운 것들을 보면 우리 학생들 보면 여기 밑팔 세 갈래 근이라고 하거든요. 이 밑에를. 여기가 지금 경직이 되게 많아요. 양쪽으로. 그래서 막 이렇게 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완전히 릴렉스가 되셔야 돼요. 이게 어깨 내리고 여기 밑팔 세 갈래근, 이 뭐 용어를 모르셔도 되지만 여기 이 팔뚝에 이 안쪽에 팔뚝이 정확히 내려오셔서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도 여기서 드랍이 돼야 돼요. 여기서 드랍이 딱 돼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힘이 들어가면 이제 못 치시거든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니까. 네, 중요한 부분이라서 제가 다시 한번 설명드렸어요. 위팔 세 갈래근과 요 손끝의 가벼움으로 한 번에 가가지고 손끝으로 내려오면서 어떤 공기에서 나오는 소리처럼 이렇게 가볍고 심플하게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천천히 하셔서 이 슬로우 모션을 잘 확인을 하시고, 네, 제가 말씀드렸던 그 fingering 계속 5, 2, 3, 1 이거 계속 쓰셔서 같은 패턴을 만드셔서 내려오시면요. 그게 익숙해지시면서 조금 더 수월하게 연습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오른손과 왼손의 밸런스, 그 멜로디와 그 하모니의 밸런스, 그러니까 베이스와 하모니, 또 멜로디와 이 하모니 이런 거를 조금 이제 생각하시면서 연습을 좀 천천히 해주시면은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에 뵐게요. 빠이빠이.